곰돌이.
<laughs>
이거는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어. 짜잔, good morning. 이로 하원하고 이제 집에서 쉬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아, 귀여워. 저기 제설해 주시고 계시나 보다. 남편도 걱정하면서 갔거든요. 근데 다행히 제설 작업 되게 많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이제 진짜 크리스마스 된 것 같죠? 눈도 이렇게 많이 오고 저희 집은 눈 올 때가 근데 가장 예쁜 것 같기는 해요. 짜잔! 이건 택미온 제품입니다. 아이팜 제품 잘 쓰고 있는데 거기서 강아지 전용 브랜드 나왔더라고요. 너무 귀엽죠? 이게 러그에 이렇게 총총총총 옷핀으로 달아서 매달아 놨어요. 가벼워서 떨어지지도 않고. 애기 있는 집에는 트리는 엄마 욕심입니다. 짜잔! 테디테일즈에서 1호 크리스마스 선물 보내주셨어요. 눈사람도 있고 고구마랑 루돌프 붕어빵. 그렇지. 크리스마스 트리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제일 귀여워요. 봐볼까? 짜잔! 너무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이로 진짜 크다. 인형 옆에 있으니까.
곰돌이.
곰돌이.
귀여워.
<laughs> 이로도 귀여워. 걔는 붕어빵. 붕어빵 옷 입었어.
꽃이 알려있어. 빨개.
<laughs> 빨개?
여기 빨개.
똥, 아우, 꼬리가 빨개. 호해줘, 이로가. 그렇지, 호해줘. 그러면 괜찮아. 곰돌이가 이로야 고마워. 나 호해줘서 고마워. 이렇게.
딱 발라줬다.
트리는 이렇게 찍찍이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붙이는 커스텀하는 재미가 있어요. 얘도 조금 조금 있고 치마 밑에 이렇게 속치마도 있어.
이거
귀여워.
하는 거야, 뛰고.
띄고 엄마가 붙여놨어.
엄마가 보다가.
아, 그 산타는 또 가방이 있어요. 가방을 메고 있지요. 귀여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호호호호.
이거는 누구야?
걔는 이름이 딱히 따로 없는데 이로가 한번 이름 지어봐. 걔 이름 지어줘, 이로가. 빨간 망토라고 할까? 빨간 망토?
어디서?
짜잔. 올겨울 첫 방어입니다.
아빠 여기 저기 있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니야.
이로 잡아먹는다. 냠냠냠냠냠냠.
엄마 여기 앉아.
응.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았어.
자, 그럼 둘, 셋, 넷.
하나, 둘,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앉아. 오, 잘했어.
해피.
둘, 셋.
우와, 역시 엄마 맛있죠?
엄마 맛있어.
엄마 맛있죠?
응, 엄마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죠?
응, 이로네?
이거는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어. 맛있어?
엄마 곰치를 먹어?
엄마 동치미 먹어?
응.
이로 동치미 먹어. 이야, 잘 먹는다.
이거
잘 먹네. 고기도, 고기도. 잘 먹겠습니다.
다 먹을 겁니다. 아빠는?
아빠 왔어?
아빠 적당히 적당히 적당.
도착했어, 아빠?
응.
닭볶음탕 했어. 응?
바보, 이게 바보래.
봐볼래? 짜잔. 어때 보여?
이거 하나 먹어볼래.
하나 먹어볼래?
응.
밥이랑 같이 먹어봐. 어때? 먹을만해?
응. 매워.
매워. <laughs> 국물 먹어, 동치미. 아주 잘 먹네. 얼굴 빨개졌어. <laughs> 물, 동치미 국물 더 줄까?
많이 주겠다, 많이.
많이 줬지? 이로가 동치미 너무 좋아해서 엄마가 많이 줬어.
많이 주겠다, 동생이.
응. 이모, 이로 맛있게 먹어. 응. 이로 맛있게 먹어 하면 이로 뭐라 해야 돼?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 아이, 잘 먹는다. 오, 잘 먹는다.
아.
<laughs> 야, 이거 밥도 같이 먹어야지. 잘 먹네.
아.
어우, 잘 먹네.
뭐? 나 먹었네?
너무 커?
어? 어? 무슨 소리야?
이 소리는 공기청정기. 어휴, 다 먹어.
아빠 이제 아니야?
아빠 이제 왔어?
응. 아빠!
응? 이거 밥 더 먹을래?
응.
밥 다 먹고.
이거 먹어.
이거?
응. 이거.
진미채? 이거?
엄마 너무 맛있어?
엄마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이것도 먹어?
응, 엄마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정말 맛있다.
정말 맛있어?
이거 뭐가 제일 맛있어?
고모가 제일 맛있어.
국물? 그거 동치미.
점심이.
동치미 맛있어. 어우, 잘 먹는다. 아빠한테도 이거 동치미 잘 먹는 거 보여주자, 알았지?
아, 맛있다.
어우, 잘 먹는다. 누구 왔어? 누구 왔어?
김치도 다 먹어요.
<laughs> 이로가 김치 잘 먹어요.
여보 완전히 고구마 냄새가 기똥차 주문하면서 아기상어만 한 20번 들었어.
오늘도 아기상어만 한 50번 들었어.
틀어달라.
응.
계속 틀어. 아기상어 틀면 끝나면 틀어달라 그러고.
무한 반복으로. 아, 귀여워. 너무 잘 찍었다. 너무 이쁘다. 쟤 좀 봐. 그거 뭐야, 이러.
김치찌개,
동치미.
콩치미,
동치미.
동치미.
그렇지. <laughs> 아유, 고마워, 여보.
안 지웠어. 잘 먹을게.
그렇게 이거 흘리지 않게. 밥, 고기도 먹으세요, 이제.
김치찌개 다 주세요. 김치찌개 다 주세요.
그건 동치미.
통김이 다 주세요.
알겠어. 대신 밥이랑 고기 다 먹으면 동치미 더 줄게.
여보 잘 먹을게.
음?
음,
여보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음, 음,
오빠 안 짜?
음,
여보? 엄마 여보인데?
음,
이거 여보야.
1호 여보야? 엄마 여보인데?
응, 이거 여보야.
그래, 알겠어. 1호 여보로 하자, 그러면.
음.
이거 여보야.
1호 여보야.
이거 아빠야.
아빠, 1호 아빠지.
이거 아빠야.
1호 아빠고, 엄마는 아빠한테 여보가 따로.
참 맛있다, 여보.
찜채.
이거 아빠야.
먹었어.
먹었어?
이거 아빠야.
1호 아빠야.
응? 엄마 아빠 아니야.
어, 맞아. 엄마 아빠는 아니지.
이거 아빠야, 이거 아빠.
음.
자.
이거 생일 축하합니다야?
응?
오.
근데 엄청 많이 와. 케이크다, 케이크.
케이크야? 이거 케이크야? 케이크 같아?
케이크 같아. 우리 아빠가 방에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 아빠가 여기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 아빠가 여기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 아빠가 방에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 아빠가 방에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 아빠. 공주다, 우리 같이 보자. 공주, 공주, 공주가.